안녕하세요, 갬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한국 시간 기준 사월 이일 이십이 시 닌텐도 다이렉트를 통해 새롭게 공개된 닌텐도 스위치 투 하드웨어에 관련된 내용을 다뤘었죠. 오늘은 이 닌텐도 스위치 투로 출시 예정인 게임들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당시에 공개된 모든 게임들에 대한 소식과 정보를 싹 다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첫 번째로 소개된 게임은 마리오 카트 월드입니다. 닌텐도 스위치 투 런칭 독점작입니다. 팔 년 전 닌텐도 스위치 원 런칭 타이틀이 마리오 카트 에잇 디럭스였죠. 이천십사 년에 위유용으로 나왔던 에잇을 버전업해서 닌텐도 스위치 원으로 이식한 케이스였기 때문에 좀 아쉬웠던 기억이 있는데요. 이번에는 그런 거 아닙니다. 아예 신작입니다. 월드라는 이름에서 드러나듯이 배경은 광활한 세계입니다. 레이스는 지구를 아우르는 다양한 지역에서 열리며 시간대와 날씨 조건에 따라 분위기가 달라집니다. 그리고 레이스 트랙만이 아닌 세계의 거의 모든 곳을 자유롭게 운전할 수 있고요. 클래식 그랑프리 모드에서는 일 위를 놓고 네 개의 코스를 달리게 되는데 다음 코스까지 직접 운전해서 이동해야 한다는 점이 나름의 특이점이네요. 시리즈 역사상 가장 많은 스물네 명의 드라이버가 각 레이스에 참가하여 경쟁이 더욱 치열해집니다. 새롭게 소개된 녹아웃 투어 모드에서는 세계의 끝에서 반대쪽 끝까지 쉬지 않고 레이스하며 체크포인트에 도달했을 때 표시된 순위보다 낮으면 탈락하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또한 프리 로밍 모드에서는 광활한 세계를 자유롭게 운전하며 오프로드로 가면 새로운 지역과 루트를 탐험할 수 있습니다. 다른 유저들과 함께 드라이브를 즐기며 경치를 감상할 수 있고 여러 장소에서 함께 사진도 찍을 수 있습니다. 마리오 카트 월드는 닌텐도 스위치 투와 같은 날인 유월 오일에 출시됩니다. 더 자세한 정보는 향후 공개될 마리오 카트 월드 다이렉트에서 공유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소개된 게임은 닌텐도 스위치 투 웰컴 투어입니다. 플레이어들이 닌텐도 스위치 투 하드웨어를 더 잘 이해하고 사용할 수 있도록 돕는 튜토리얼형 게임이고요. 당연히 독점작입니다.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의 아스트로스 플레이룸과 유사한 포지션의 게임이라고 보면 됩니다. 닌텐도 스위치 투와 같은 날인 유월 오일 유료 디지털 게임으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이거 정도는 공짜로 줘도 되지 않나 싶은데요. 좀 꼽네요. 다음으로 슈퍼마리오 파티 잼버리 닌텐도 스위치 투 에디션이 소개되었습니다. 닌텐도 스위치 투 에디션은 기존에 출시된 게임을 닌텐도 스위치 투용으로 리마스터 또는 리메이크해서 재발매하는 게임을 뜻하는데요. 슈퍼마리오 파티 잼버리는 닌텐도 스위치 투에서 어떻게 업그레이드 되느냐? 기본 게임이 확장되고 마우스 컨트롤, 오디오 인식, 더 표현력 있는 진동, 카메라 액세서리를 사용하는 여러가지 게임 플레이 등 새로운 기능들이 추가됩니다. 마리오 파티 모드에서는 하나의 카메라로 최대 네 명이 서로의 표정을 보며 플레이할 수 있고 바우저 라이브 모드에서는 목소리와 움직임을 활용해 미니게임을 즐깁니다. 또한 마우스 컨트롤로 카니발 코스터를 타고 적을 쏘기도 하고 파이프에 들어가면 bouldering이나 스프레이 페인트 게임을 즐기기도 하는 등 다양한 미니게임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칠월 이십사일에 출시되고요. 이미 닌텐도 스위치 원용 슈퍼마리오 파티 잼버리를 소유한 유저는 전체 게임을 새로 구매하는 대신 좀 더 저렴한 가격인 업그레이드 팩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닌텐도 스위치 투 에디션 게임들이 이와 같은 구매 방식을 제공할 것이고요. 이어서 젤다의 전설 브레스 오브 더 와일드와 젤다의 전설 티어스 오브 더 킹덤의 닌텐도 스위치 투 에디션이 소개되었습니다. 향상된 해상도와 프레임 레이트를 특징으로 하며 에이치디알도 지원하기 때문에 고해상도의 그래픽, 더 부드러운 오브젝트들의 움직임, 더 생생한 색감으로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가장 기대가 되는 게임이고요. 이것만으로도 닌텐도 스위치 투 구매 가치가 있지 않나 하고 과감히 발언해봅니다.
또한 젤다 노트를 사용하여 하이랄에서의 모험을 한층 더 즐겁게 편안하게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 새로운 기능은 스마트 기기인 닌텐도 스위치 앱을 통해 액세스할 수 있습니다. 닌텐도 스위치 투 에디션에만 독점적으로 제공되는 서비스고요. 예를 들어 아직 찾지 못한 사당이나 코록 씨앗 등의 위치로 안내해주는 기능을 사용할 수 있고요. 또는 티어스 오브 더 킹덤의 경우 큐알코드를 사용하여 조나우 기어를 활용한 창작물들을 다른 유저들과 공유할 수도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출시일은 미정입니다. 빨리 좀 나와줬으면 좋겠네요. 커비와 잊혀진 땅 닌텐도 스위치 투 에디션에서는 향상된 그래픽 및 프레임 레이트와 함께 스타 크로스드 월드라는 독점적인 추가 스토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유성과 충돌한 이후 신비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 잊혀진 땅에서 펼쳐지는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팔 일 출시 예정입니다. 메트로이드 프라임 포 비욘드 닌텐도 스위치 투 에디션에서는 표준 컨트롤 외에도 직관적인 게임 플레이를 위한 마우스 컨트롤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포케이 육십 프레임 per second와 풀에이치디 백이십 프레임 per second 둘 중 한 가지를 선택해서 게임을 즐길 수 있고요. 둘 다 에이치디알을 지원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내 출시 예정입니다. 포켓몬 레전드 제트에이 닌텐도 스위치 투 에디션 역시 향상된 해상도와 프레임 레이트로 루미오시티에서의 모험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가을 출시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소개된 게임은 조이콘 투 컨트롤러의 마우스 컨트롤 활용을 특징으로 하는 드래그 드라이브입니다. 두 조이콘 투 컨트롤러를 마우스로 사용하여 직관적으로 다양한 움직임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여름 출시 예정입니다. 그리고 닌텐도 스위치 투로 발매될 서드 파티 게임들이 소개되었습니다. 첫 번째로 엘든 링입니다. 타니쉬드 에디션이라는 이름으로 추가 콘텐츠들을 포함해서 출시될 예정입니다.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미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로 뽕 뽑을 대로 뽑은 게임이지만 휴대하면서 즐기는 그 맛이 또 어떨지 굉장히 궁금하네요. 이천이십오 년 내 출시 예정입니다. 다음은 오픈크리틱 평론가 평점 구십 점에 빛나는 명작 하데스 투고요. 이천이십오 년 내 출시 예정입니다. 이어서 스트리트 파이터 식스입니다. 아미보와 함께 출시됩니다. 닌텐도 스위치 투와 함께 유월 오일에 동시 출시됩니다. 메카닉 액션 게임 데몬 엑스 마키나의 후속작 타이타닉 사이언 트레일러도 공개되었고요. 이천이십오 년 구월 오일 출시 예정입니다. It Takes Two로 이름을 알린 헤이즈라이트 스튜디오의 최근 작품이죠. 친구라는 초고사양 시스템을 요구한다는 단점 외엔 깔 게 없는 이 인 co-op 게임 스플릿 픽션도 닌텐도 스위치 투로 나옵니다. 닌텐도 스위치 투와 함께 유월 오일에 동시 출시됩니다. 이어서 이에이 스포츠의 축구 게임 이에이 스포츠 에프씨와 미식 축구 게임 매든 엔에프엘입니다. 에프씨의 경우 출시일은 미정이나 전통적으로 구월 말에 넘버링 신작이 출시되고 있습니다. 매든 엔에프엘 역시 정확한 출시일은 미정이고 넘버링 신작이 닌텐도 스위치 투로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호그와트 레거시도 새로운 마우스 컨트롤과 함께 닌텐도 스위치 투 플랫폼과 함께합니다. 닌텐도 스위치 투와 함께 유월 오일에 동시 출시됩니다. 아는 사람은 아는 명작 토니 호크스 프로 스케이터 시리즈의 삼, 사 편 합본 리메이크 버전도 나옵니다. 굉장히 반갑네요. 이천이십오 년 여름 출시 예정이고요. 히트맨 월드 오브 어세시네이션 시그니처 에디션도 소개되었고요. 시리즈 넘버링 쓰리의 이식작입니다. 닌텐도 스위치 투와 함께 유월 오일에 동시 출시됩니다. 아이오 인터랙티브가 제작 중인 제임스 본드 아이피 기반 신작 프로젝트 공공칠입니다. 아직 자세한 정보나 영상은 공개되지 않았으며 출시일도 미정입니다. 브레이블리 디폴트 플라잉 페어리 에이치디 리마스터 버전도 출시되고요. 닌텐도 스위치 투와 함께 유월 오일에 동시 출시됩니다. 다음은 용과 같이 제로 디렉터스 컷입니다. 용과 같이 시리즈도 드디어 닌텐도 게임기로 나오네요. 이것도 꽤 놀라운 소식이죠. 닌텐도 스위치 투와 함께 유월 오일에 동시 출시됩니다. 이어서 닌텐도와 코에이 테크모의 협업으로 탄생한 하이랄 워리어스, 즉 젤다 무쌍 왕눈 버전이 봉인의 시대라는 부제로 출시됩니다. 왕국의 눈물 본편 시점보다 더 오래전에 발생한 봉인 전쟁과 관련된 이야기를 다룹니다.
이천이십오 년 겨울 출시 예정입니다. 그리고 닌텐도 스위치 온라인 플러스 익스펜션 팩으로 닌텐도 스위치 투에서만 독점적으로 제공되는 새로운 멤버십 혜택을 즐길 수 있는데 바로 닌텐도 게임큐브 클래식스입니다. 출시 시점에 이용 가능한 타이틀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젤다의 전설 바람의 지휘봉입니다. 다음 소울 칼리버 투입니다. 그리고 에프제로 지엑스입니다. 멀티플레이를 지원하는 게임에서는 최대 네 명이 로컬 또는 온라인에서 함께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게임들을 원본보다 더 선명한 이미지 품질과 더 높은 해상도로 즐길 수 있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타이틀이 추가될 예정이고 게임큐브 클래식스 전용 컨트롤러 하드웨어도 출시 예정입니다. 이어서 나머지 서드 파티 게임들이 소개되었습니다. 이천십 년대 최고의 인디게임 중 하나인 언더테일의 후속작 델타룬입니다. 닌텐도 스위치 투와 함께 유월 오일에 동시 출시됩니다. 보더랜즈 포도 닌텐도 스위치 투 플랫폼에 합류하고요. 이천이십오 년 내 출시 예정입니다. 조이콘 투의 마우스 컨트롤을 활용할 수 있는 문명 세븐입니다. 닌텐도 스위치 투와 함께 유월 오일에 동시 출시됩니다. 투케이 더블유더블유 투케이, 엔비에이 투케이도 소개되었습니다. 둘 다 정확한 출시일은 미정이고 넘버링 신작이 닌텐도 스위치 투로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코나미의 생존 어드벤처 게임인 서바이벌 키즈고요. 닌텐도 스위치 투와 함께 유월 오일에 동시 출시됩니다. 로그라이크 탄막 슈팅 장르의 엔터 더 건전 투입니다. 출시일은 아직 미정입니다. 스타시커 아스트로니어 익스페디션즈입니다. 우주를 배경으로 한 새로운 탐험 어드벤처 게임으로 추정됩니다. 이천이십육 년 내 출시 예정입니다. 다음 제 인생 게임 중 하나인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입니다. 본편과 모든 업데이트 및 확장팩을 포함한 얼티밋 에디션으로 출시되고요. 닌텐도 스위치 투와 함께 유월 오일에 동시 출시됩니다. 파이널 판타지 세븐 리메이크 인터그레이드도 닌텐도 스위치 투로 나옵니다. 본편과 추가 에피소드를 포함한 완전판입니다. 출시일 미정입니다. 지금부터 쭉 나오는 몇 가지 게임들에 대해서는 내레이션 생략하겠습니다. 개수가 워낙 많아요. 쭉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On the road with a motorbike, hanging around between the mountains. Coast to coast, you know how to drive. Dragonflies around the sunset. Can you believe we're together? We're celebrating September. What do you mean it's forever? Forever is a time to be with you. Playing games, show me how you jump off a cliff into the water. Taxi boat, worries left behind. Rainbow rain.
이어서 닌텐도 스위치 투 독점으로 출시되는 프롬 소프트웨어의 신작이 등장했습니다. 더 더스크블러즈라는 이름의 완전 신규 아이피 액션 게임입니다. 빅토리아 시대를 연상시키는 어두운 분위기의 도시를 배경으로 정체불명의 괴물들과 초자연적 존재에 맞서는 하드코어 액션을 선보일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에는 트레일러만 공개되었고 자세한 정보는 추후 공개될 예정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내에 출시 예정이고요.
Do is fall in love with you. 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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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h. All I wanna do is fall in love, yeah. All I wanna do is do the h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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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 All I wanna do is fall in love with you. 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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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h.
다음은 별의 커비 시리즈의 레이싱 스핀오프 신작인 커비 에어라이더입니다. 이천삼 년 게임큐브용 커비 에어라이드 이후 이십이 년 만에 등장한 후속작입니다. 귀여운 커비를 다양한 탈것을 타고 경주시키는 액션 레이싱 게임입니다. 커비 아이피를 활용한 게임이니만큼 당연히 닌텐도 스위치 투 독점이고요. 이천이십오 년 내에 출시 예정입니다.
When lights were off, we shot fireworks and everywhere.
마지막 동키콩 시리즈의 신작 액션 어드벤처 게임인 동키콩 바난자입니다. 동키콩의 막강한 펀치를 사용해 적은 물론 벽과 지면까지 파괴하며 진행하는 호쾌한 플레이가 특징입니다. 이천십오 년 칠월 십칠일 출시 예정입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진짜 뭐 이렇게까지 많이 갖고 오나 싶을 정도로 풍성한 라인업입니다. 특히 닌텐도 스위치 원의 사양 한계 때문에 이식해오지 못했던 굵직한 서드 파티 게임들이 이번 닌텐도 스위치 투 출시를 계기로 굉장히 많이 합류한다는 점이 눈에 띄네요. 이런 부분은 아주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데요. 다만 좀 마음에 안 드는 건 닌텐도 퍼스트 파티 게임들 라인업이 좀 빈약하지 않나 싶네요. 물론 마리오 카트 월드가 있긴 하지만요. 개인적으로는 젤다의 전설, 동물의 숲, 스플래툰 등 이런 시리즈들의 신작이 한두 개 정도 런칭작으로 같이 나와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운 점이 있네요. 닌텐도 스위치 원 출시 당시에는 게임 라인업이 이렇게까지 풍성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젤다의 전설 야생의 숨결이라는 미친 새끼 하나가 같이 나와줬었잖아요. 그런 기억을 떠올려보면 아무래도 좀 떨떠름한 느낌이 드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뭐 하지만 매번 그랬듯이 시간이 좀 지나면 자연스럽게 해결이 될 문제겠죠. 저는 그냥 즐거운 마음으로 유월 오일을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하고 퇴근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갬이었습니다. 끝!
Boy, I love the way you got me. Starry eyed, got me starry eyed. This bed is out of space, just keep painting constellations. You cover me in glitter till I'm shining bright. I never wanna leave the sky. The way you made me feel alive.